어, 대만의 치메이 공항에 대해서 한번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치메이 공항을 구글에서 어, 검색을 하시게 되면 어, 치메이 airport 치면은 아, 위키피디아에 이렇게 치메이 공항에 대해서 어, 알 수 있죠. 어, 크기는 뭐 그렇게 크진, 크진 않아요. 어, 여기, 여기는 크기는 안 나와 있네요. 공항엔 어, 현재 활주로가 팔백 미터짜리 하나 있죠. 팔백사십삼 미터짜리 콘크리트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래서 보게 되, 되시면 있고, 어, 치메이 섬에 대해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어, 위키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어, 치메이 섬은, 어, 육 점 구구 제곱킬로미터라고 나와 있죠. 육 점 구구 제곱킬로미터. 어, 가거도가 약 칠 점 구 제곱킬로미터 정도입니다. 가거도보다 작죠. 그래서 인구가 삼천구백 명, 어, 이천이십삼 년 이월달 기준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인구 정보는, 어, 좀 다양한 매체에서 좀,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정확한 통계인지는 모르겠고요. 일단 여-, 위키를 참고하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여기 보시면은, 예, 플라이트 레이더를 하나 띄워놨습니다. 현재 보시게 되면은, 어, 대만 까오슝에서, 어, 항공기 한 대가 이륙을 했죠. 이 비행기가 어디를 가냐? 왼쪽 이, 자, 이 비행기를, 자, 자, 이 비행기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항공기 정보가 나옵니다. 여기가 어디, 어디냐면, 어, 플라이트 레이더 투포 닷 컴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전 세계의 항공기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필터 해서, 어, 저는 이제 이 항공기, 이 항공기가 디하빌란드, 어, 디에이치, 어, 그래서 트윈 오터, 어, 지금은 이제 바이킹사로 넘어갔죠. 그래서 트윈 오터 항공기, 그래서만 볼 수 있게 지금 설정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 항공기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데, 까오슝에서 치메이 요섬, 요섬으로 가는, 어, 지금 노선이 되겠습니다. 어, actual로 해서 실제 이륙 시간은 한 시 공오 분이고요. 그래서 현재 시간이 십사 시 십일 분, 두 시 십일 분인데 아마 이 대만과 우리나라 시차가 아마 있을 겁니다. 한 시간 정도의 시차가 있어서 아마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닌가 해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게 되면은 해서 estimate 해서 약 한 시 사십삼 분에 아, 치메이 공항에 도착한다고 이렇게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아, 요 노선은 약 사십 분 정도의 어, flight가 되겠죠. 보시게 되면 어, 항공기 타입이 바이킹 에어 어, 디에이치씨 식스포헌드레드 Twin Otter라고 되어 있고요. 어, 대만 국적에 되어 있고 registration number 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barometric에서 altitude 해가지고 항공기 현재 고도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고도가 오천삼백 피트로 해서 현재 날고 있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천삼백 피트가 어느 정도냐? 천 피트가 삼백 미터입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약 다섯 배, 약 천오백, 그러면 약 천오백 미터 되겠죠. 그러면 상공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상공을 현재 이렇게 날아가서 이 섬으로 가고 있는 중인 것입니다. 자, ground speed는 자, 백사십칠 노트로 나와 있는데, 자, 우리가 이제, 어, 백사십칠 노트가 어떻게 되느냐? 어, 그래서 이것도 확인을 해 볼 수 있습니다. 단위 변환해서 속도 해서, 어, 노트를 킬로미터 per hour로 바꾸게 되면은 백사십칠 노트 확인하게 되면 약 이백칠십 킬로미터 per hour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까 보시게 되시면 아, 사십 분간의 flight였죠. 그러면 약, 약 어떻게 될까요? 약, 어, 한 시간에 약 백삼십 킬로미터를, 아, 한 시간에 이백칠십 킬로미터를 가니까 약 삼, 사십 분이면은 한 그 절반, 약 백삼십사, 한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의 노선이 되겠죠. 어, 이걸 더 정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은 또 구글 얼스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구글 얼스를 이렇게 띄워보게 되면요. 자, 아, 대만 우리가 한번 찾아가 볼까요? 그래서 대만을 보게 되면 여기 까오슝 지역에서 여기 공항이 보이시죠? 여기가 까오슝 국제공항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까오슝 국제공항에서 치메이 공항까지의 거리를 재어보면은, 자, 여기서 치메이까지 약 백육십육 킬로미터가 나오죠. 이렇게 우리가, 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항공기 지금 아까 현재 많이 떠서 지금, 어, 안정적으로 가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치메이 섬에 대해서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으시고요. 구글을 통해서도 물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글 어스를 통해서도 이렇게 확대해 보시게 되면 여기에 치메이 Airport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치메이 Airport 더 참 정보를 보시게 되면 콘크리트 우리가 어, 확인했었죠. 그리고 길이는 보통 이륙을 할 때는 여기서 활주로 길이를 잴 때는 여기서 여기까지를 잽니다만 칠백칠십 미터죠. 뭐 이거는 이제 또 상황에 따라서 또 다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아까 거기 나온 정보에 의하면은 끝에서부터 끝까지 잰 것 같아요. 그래서 팔백사십 미터 나오죠. 근데 보통 이제 항공기가 어, 요 연장 부분, 요 부분은 이제 이륙을 위해서만 사용하고 착륙을 위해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뭐 그런 부분 되겠는데 거기까지는 <laughs> 예, 뭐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어, 중요한 점은 이제 대만, 대만에 대만이 그렇게 섬이 많지가 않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여기 한 섬 하나 있고 여기 란류섬 있고요. 치메이, 여기 또 이제 왕간 airport가 있는 섬도 있고 팽우 airport가 있는 섬도 있고, 보시게 되면은 섬마다 다 공항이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많지가 않지만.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치메이 섬의 공항이 길이가 팔백사십 미터밖에 되지 않죠. 예, 말, 뭐 우리나라는 현재 백령도, 뭐 흑산도, 울릉도 다 천이백 미터로 계획하고 있는데, 어, 이 섬에, 어, 삼천, 아까 몇 명이었죠? 어, 삼천칠백 명 정도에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길지 않은 공항을 만들려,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 수요에 맞는. 자, Flight Radar가 또 이제 시간이 다 돼서 넘어갔고요. 다시, 어, Flight Radar 다시 이렇게 넣게 되면 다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비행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게 되면, 어, Twin Otter라고 해서 십구 인승 비행기입니다. 어, 어, 더 자세한 정보를 누르, 이렇게 비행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크게 보실 수 있, 있고요. 어, 이 비행기는 십구 인승, 어, 두 개의 프로펠러를 가지고 있는 터보프롭 항공기죠. 그래서, 어, 일단 제트 엔진의 일종이긴 한데 우리나, 우리가 흔히 부르는 이제 프로펠러 방식의 터빈을 사용하는 프로펠러 방식의 터보프롭 엔진이 되겠습니다. 예, 고정형, 어, 바퀴다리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조종사들이 보이죠. 여기에 보시면 예, 좀 그렇게 크지 않은 기체가 예, 이렇게 어, 아까 왼쪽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까오슝에서, 까오슝이 굉장히 큰 고-, 도시죠. 까오슝에서 치메이 섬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비행기를 타고 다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 있겠습니다. 예, 까오슝을 또 한번 보시면은 까오슝 Airport, International Airport라고 나와 있죠. 보시면은 까오슝 도시가 있고요. Airport가 있고, 어, 도시 내에 이렇게 공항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또 중요한 부분이냐 하면 또 섬에 사시는 분들이 도시의 인프라를 위해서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어, 도시에 오셨을 때, 어, 비행기에서 내려서 바로 도시에 이렇게 연결을 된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또 중요한 점이죠. 근데 우리나라의 문제점이 뭐냐 보시게 되면은, 음, 어, 물론 광주에, 에, 이렇게 비행장이 있긴 하지만, 예, 우리가 흔히 이제 또 이렇게 광주공항도 무안공항으로 이제 폐합, 통폐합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보시게 되면 여기 무안공항이 이렇게 이 무, 무안국제공항이 있는데 굉장히 도시에서 동떨어져 있어요. 예. 여기 보시면은 공항 혼자 덩그러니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저, 예, 보시면은 이 밑에 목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주, 광주 이렇게 도시, 큰 도시들이 이렇게 있는데, 어, 거리를 보시게 되면은, 어, 무안공항에서 목포도 이십 킬로미터, 나주도 삼십 킬로미터, 광주도 무려 사십 킬로미터가 됩니다. 자, 굉장히 대조적이죠. 어, 대만을 아까 보시게 되면, 자, 까오슝 바로 도시에 바로 있죠. 도시, 거의 도시 안에 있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이 점이 굉장히, 아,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 교통으로서 비행기를 이용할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점이 뭐겠어요? 접근성입니다. 접근성. 내가 어떤, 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위해서 또다시 그 이용하기 위해서, 어, 그곳에 가기 위해서 많은 시간이 들어야, 어, 들어야 된다면은 과연 사람들이 누가 이용을 할, 할까요? 그만큼 불편한 건 없겠죠. 그래서 외국은 이렇게, 어, 공항이 도시의 안에 있거나 바로 부-, 어, 인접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접근하기가 굉장히 편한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만약에 무안공항이, 자, 사람들이, 어, 비행기를 타고 무안공에, 자, 무안공항이 여기 있죠. 무안공에 내려서 다시 또 도시로 가려면은, 예. 자, 목포만 해도 어떻게 가야 돼요? 자, 여기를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요. 거의 사십 킬로미터를 또다시 가야 됩니다. 거의 한 시간이 더 걸린다는 소리예요. 이거는 전혀 교통으로서의 기능을 못하게 된다는 건 얘기입니다.
무안공항이. 자, 무안공항에서 만약에 나주를 간다고 하더라도 나주가 있으니까 여기 있죠. 이렇게 갔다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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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겠죠. 거의 삼십 킬로미터의 거리입니다. 이거를 만약에 우리가 차로 가야 된다. 거의 한 시간, 한 시간 또 가야 됩니다. 이런 불편한 점이 우리나라에서 어, 공항을 사람들이 전혀 이용하지 못하게 되는 하나의 요인이 된 것입니다. 예. 자, 보시게 되시면 어, 자, 목포에 뭐가 있죠? 목포공항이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목포공항 지금, 지금 폐쇄, 폐쇄가 됐는데, 자, 이 목포공항을 살리게 된다면은, 자, 목포와 굉장히 가깝거든요. 이것도 뭐 물론 뭐 그렇게 가깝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바로 연결되는 방법이 없어요. 또 돌아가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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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그나마 이제 도시에 좀 인접한 게 이 목포공항이 되겠죠. 따라서 어, 저는 어, 흑산공항을 어, 일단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흑산도의 공항을 육지와 연결할 수 있는 어, 그러한 공항들을 다시 살리는 것도 가장 시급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예. 자, 오늘 치메이 공항을 얘기해 드렸는데요. 어, 그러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어, 다음에는 또 다른 어, 것을 가지고 한번 또 얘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